자, 전기기능사 합격을 향해 열심히 달리고 계신 여러분, 가장 효율적인 합격 전략, 핵심 기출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특히 까다로워하시는 전기기기 과목에서 시험에 계속 나왔던 문제들만 쏙쏙 뽑아왔으니까요. 저랑 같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봅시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저희 에이아이 학습노트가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 합격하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가장 든든한 학습 파트너가 되어드릴게요. 화이팅! 네, 오늘 우리의 목표는 아주 확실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전기기기 과목의 핵심 기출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그냥 답만 띡 찍고 넘어가는 게 아니고요. 이 문제 안에 숨어있는 핵심 개념까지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서 실전 감각을 최상으로 끌어올리는 게 오늘의 진짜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긴 말할 것 없이 바로 첫 번째 문제부터 들어가 볼까요? 문제랑 개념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준비 되셨죠? 자, 첫 번째 문제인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뭘까요? 딱 보이죠? 측정이나 계산으로 구할 수 없는 손실. 이게 핵심입니다. 부하가 걸렸을 때 생기는 손실은 맞는데 정확한 값을 알기가 되게 어렵다는 거죠. 음, 보기 중에서 어떤 손실이 여기에 해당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문제의 정답이랑 바로 연결되는 개념이 바로 표유부하손인데요. 이름이 좀 어렵죠? 근데 쉽게 생각해서 부하가 걸렸을 때 원인 모르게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손실, 이렇게 기억하면 진짜 편해요. 분명히 있긴 있는데 워낙 복잡하게 생겨서 딱 떨어지는 계산식으로 구하기는 힘든 그런 손실인 거죠. 그러니까 정답은 뭐다? 바로 사 번 표유부하손입니다. 계산 어렵다, 그리고 부하 걸렸을 때 생긴다. 이 두 가지 키워드가 나오면 그냥 일 초 컷 망설이지 말고 표유부하손을 딱 찍으시면 됩니다. 이어서 두 번째 문제. 와, 이거는요, 진짜 시험에 안 나오면 이상할 정도예요. 단골손님이죠. 발전기 두 대를 나란히 연결해서 같이 돌리려면 여러 가지 조건을 맞춰야 하는데 이 보기 중에 꼭 맞추지 않아도 되는 게 하나 숨어 있습니다. 과연 뭘까요? 자, 화면 한번 보세요. 동기 발전기 병렬 운전의 사 대 필수 조건, 사 대 천왕입니다. 기전력의 크기, 위상, 주파수, 그리고 파형이 똑같아야 해요. 이걸 그냥 앞글자만 따서 크위, 주파 이렇게 입에 착 붙게 외워두세요. 시험장에서 절대 헷갈릴 일 없을 겁니다. 자, 우리 방금 외운 크일주파에 없는 거 찾으셨나요? 그렇죠. 바로 삼 번, 기전력의 용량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한쪽은 백만큼 일할 수 있는 발전기고 다른 쪽은 오십만큼 일할 수 있어도 다른 조건만 맞으면 얼마든지 힘을 합쳐서 같이 일할 수 있거든요. 용량은 달라도 괜찮다는 거, 이거 확실히 기억해 두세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전기를 변환하는 장치에 대한 문제네요. 우리가 쓰는 건전지 같은 직류, 즉 디씨를요, 가정에서 쓰는 이백이십 볼트 교류 에이씨로 바꿔주는 장치가 뭐냐, 이걸 묻고 있어요.
용어들이 비슷비슷해 보여도 역할은 완전히 다르죠. 이 문제의 핵심은요, 순변환이랑 역변환 이 두 단어의 차이를 아느냐 이거예요. 물 흐르듯이 자연스러운 방향, 즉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게 순변환이고 그 대표 주자가 바로 정류기입니다. 그럼 그 반대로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듯이 직류를 교류로 바꾸는 건 뭘까요? 그렇죠. 역변환 장치. 우리가 흔히 인버터, 인버터 하는 바로 그겁니다. 따라서 정답은 너무 명확하죠? 사 번 역변환 장치입니다. 이제 딱 정리됐죠? 디씨를 에이씨로 바꾼다? 인버터, 즉 역변환 장치다. 이렇게 머릿속에 저장해 두세요. 네 번째 문제. 어, 지문이 좀 길어서 순간 헉 하셨나요? 괜찮아요. 이럴 때일수록 핵심 단어만 딱딱 골라내는 연습이 중요해요. 자, 이 문제의 핵심 키워드 제가 짚어드릴게요. 수화 특성, 정전류, 그리고 아크 용접. 이 세 개랑 짝꿍인 발전기만 찾으면 그냥 끝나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수화 특성이라는 말이 좀 어려운데요. 아주 쉽게 말해서 부하가 늘어서 일을 많이 하면 할수록 오히려 전압이 뚝 떨어지는 아주 특이한 성질이에요. 전압이 떨어지니까 신기하게도 전류는 거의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거죠. 바로 이 특별한 재주를 가진 발전기가 차동복권 발전기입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바로 사 번 차동복권 발전기입니다. 앞으로 시험지에서 수화 특성이나 아크 용접이라는 단어가 보인다. 아, 이거 그냥 점수 주려고 낸 거구나 하고 자신 있게 차동복권 발전기 고르시면 됩니다. 완전 세트 메뉴예요, 세트 메뉴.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이것도 키워드가 그냥 대놓고 보이네요. 권선형 그리고 비례추이. 이 두 단어랑 제일 친한 기동법이 뭘까요? 한번 찾아보세요. 비례추이, 이 한자어 때문에 괜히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원리는 진짜 별거 아니에요. 권선형 전동기 이 차 쪽에 있는 저항값을 막 조절하면요. 가장 힘이 센 지점, 즉 최대 토크가 나오는 지점이 저항값에 비례해서 스르륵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바로 이 원리를 써서 모터를 살살 부드럽게 출발시키는 게 이 차 저항기동법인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이 차 저항기동법입니다. 권선형, 비례추이, 이 차 저항 이 세 단어는 거의 뭐 한 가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같이 다닌다고 기억해 주세요. 자, 드디어 마지막 문제입니다. 집중력 조금만 더 발휘해 주세요. 이번에는 정류 상태에 대한 건데요. 브러쉬의 후단, 그러니까 지나가는 쪽, 뒤쪽에서 불꽃이 파박 튀는 경우가 어떤 상태냐고 묻고 있네요. 정류가 너무 과할 때일까요? 아니면 좀 모자랄 때일까요? 자, 이 표 하나면 게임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기억하세요. 정류가 너무 과하면, 즉 과정류가 되면 불꽃은 브러쉬의 앞쪽에서 튀고요. 반대로 정류가 좀 덜 돼서 부족하다, 부족 정류 상태에서는 불꽃이 브러쉬의 뒤쪽, 그러니까 후단에서 튀는 겁니다. 문제에서 브러쉬 후단의 불꽃을 물었으니까 정답은 너무 쉽죠?
바로 사 번 부족정류입니다. 이렇게 외우세요. 부족하면 뒤에서 터진다. 간단하죠? 좋습니다. 와, 이렇게 중요한 기출문제 여섯 개를 다 풀어봤네요. 잠시 숨 한번 고르시고요. 오늘 배운 게 머릿속에 착 하고 붙을 수 있게 초스피드 최종 정리 들어갑니다.
자, 화면 보면서 핵심 연결고리만 빠르게 다시 짚어볼게요. 첫째, 계산 어려운 손실, 표유 부하손. 둘째, 병렬 운전할 때 달라도 되는 거, 용량. 셋째, 디씨를 에이씨로 역변환 장치. 넷째, 아크 용접, 수화 특성, 차동 복권 발전기. 다섯째, 권선형 비려추이, 이 차 저항기동법. 마지막으로 브러쉬 뒤쪽 불꽃, 부적정류. 이 키워드 조합만 확실히 가져가셔도 오늘 진짜 성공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핵심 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다룬 것들 중에 아, 이건 아직 좀 헷갈리는데 하는 개념이 혹시 있으신가요? 바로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는 것. 그게 바로 합격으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합격을 저희 에이아이 학습 노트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